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허니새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제가 지금 현재 부스터 여러분들 보시면 어, 지금 위에 보이나요? 부스터가 오백 개가 모였습니다. 오백 개. 자, 보시면 지금 어, 부스터가 오백 개가 모였는데 지금 현재 이벤트 하고 있는 거 제가 알려드렸죠. 연합에 들어가서 연합 상점에 들어가게 되면은 연합 토큰으로 이렇게 부스터를 하루에 백 개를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연합 토큰 육십 개로 어, 부스터 백 개를 구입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더 지금 구입을 해서 육백까지 만들, 만들게요. 그 다음에 히든 티켓도 두 개 해서 육십 개로 스무 개를 또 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재료 혹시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다, 어, 연합 토큰만 여유가 있다면, 어, 구입을 하면은 좀 더 여유가 있겠죠. 어차피 앞으로도 쭉 필요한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런 생체 데이터 매일매일, 어, 우리 저 선택권이죠. 생체 데이터 선택권도, 어, 뭐 필요하다면 이렇게 사서 하면 되겠죠. 제가 지금 우리 골리앗 영웅을 빨리 키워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성능을 보여드리고 싶어 가지고 지금 어떤 무슨 짓이든 하고 있어요. 지금 생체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부스터가 육백이네요. 육백. 자, 현재 육백이고요. 자, 이 부스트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 임무, 요일 임무, 특수 임무, 차원의 틈, 이벤트 임무, 에이피 퀘스트에 모두 다 적용이 되고, 자, 지금 이 단계죠. 이 단계이기 때문에 영웅 경험치 획득이 백 퍼센트, 골드 획득량 오십 퍼센트, 에너지 소모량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쉴드 경험치 획득량 이백 퍼센트, 추가 보상, 또 어떤 추가 보상이 또 있어요. 자, 한번 지금 제가 부스트를 모을 수 있는 만큼 최대로 지금 모은 거예요. 뭐 더 이상은, 어, 뭐 돈 들이고 수정 들여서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자, 지금 이 육백 개로 한번 제가, 어, 임무 수행을 했을 때, 어, 보상이 뭐 짭짤한 보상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살짝 기대를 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보상이 나오는지. 자, 부스트 육백입니다. 자, 먼저 요일 임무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돌았을 때 골드가 보통 백, 부스트가 백일 때는 한 오십칠만 골드 정도 나와요. 요 가운데 골드앤 경험치에서 사 단계로 했을 때 보통 오십칠만 원 정도, 오십칠만 골드가 나오는데 지금 육백 부스트죠. 육백 부스트일 때 자, 클리어를 해보면 과연 육십칠만 골드, 한 십만 골드를 더 받네요. 자, 십만 골드를 더 받고, 자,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바로 특수임무입니다. 특수임무. 여기 특수임무에서 그 다음에 히든 티켓도 제가 사십 장이 있기 때문에, 자, 특수임무는, 어, 이렇게 부스트가 꽉 차 있을 때는 되도록이면 히든 티켓이 있는 상태에서 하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더 보상이 잘 나오고. 자, 한번 해볼게요. 뭐 저야, 자, 우리 라이노죠? 리자드네요. 죄송합니다. 자, 리자드. 자, 특수임무. 자, 특, 티켓을 사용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추가 보상으로 어마어마한 걸 주기를 바라면서, 자, 오성 특장 하나 나왔네요. 오성 특장 말고는 뭐 딱히, 이거는 그냥 히든 보상이네요. 부스트 보상은 요렇게 지금 표시가 나죠. 부스트 보상으로는 거지 같은 거밖에 안 나왔어요. 젠장할. 자, 이번엔 좀 좋은 게 나오나? 아하, 역시 슈레기밖에 안 나오네요. 그거 봐요. 이게 확률이거든요. 확률. 여기에서 잘 돌리면은 이 초월 특수장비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어, 뭐 진짜 별의 별게 다 나와요. 진급권 이런 것도 나오고, 그 다음에 마스터리권, 고급 마스터리권 이런 것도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보상이 완전히 이런 진짜 슈레기밖에 안 나오네요. 왜 그런 걸까요? 아시는 분 좀 댓글 좀 남겨주세요. 왜 그러지? 왜 이렇게 운이 없죠, 저는? 자, 에이피퀘스트도 한번 해볼게요. 에이피퀘스트 회장 임무, 그 다음에 캐실리우스 쪽으로 한번. 자, 아이템 최대 보유수를 초과했다네요. 젠장할 지금 아이템도 안 줄 거면서. 일단 아이템 좀 비우고, 어차피 아이템 좋을 거, 좋은 거 안 줄 거면서. 자, 봅시다. 다시. 거봐, 안 주잖아 이제 나쁜 놈들아. 뭐 특별한 보상이 없어요. 부스터를 육백이나 지금 모아놨는데도 좋은 걸 안 준다니까요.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조건 부스터가 높다 그래서 무조건 좋은 거 나오는 거 절대로 아니에요. 그냥 확률입니다. 이, 이 Marvel Future Fight는 그냥 운이에요. 운. 운, 운이 따라줘야지 아무리 이렇게, 어, 다 세팅을 하고 그렇게 해도 운이 없으면은 저처럼 이렇게 쪽박이, 쪽박이 되는 거예요. 대박이 안 나오면 쪽박이에요, 쪽박. 뭐예요, 지금 이거. 뭐, 뭐, 예? 할 거 다 했는데 제대로 나온 거는 뭐 하나도 없어.
아니야, 이 나쁜 놈 아니지. 자, 뭐 별거 없었어요. 그죠? 음, 좀 실망스럽네요. 자, 스토리만 한번 돌아볼게요. 자, 우루가, 자, 물리 우루를 한번, 자, 한번 좋은 거 좀 줘봐 좀. 자, 역시 슈레기밖에 안 주네요. 자, 이 뭐 카드 하나, 사성 하나 줬네요. 자, 한번 더 해볼까? 예, 괜히 바랬습니다. 뭐 바라, 예, 기대를 괜히 했나봐요. 히든 티켓 두 개, 히든 티켓 두 개하고 뭐 클리어 티켓 네 개, 뭐 뭐야 이게, 이 자식아. 어? 이 자식들 뭐 사람 가지고 노나. 이렇습니다. 뭐 부스터 뭐 이렇게 아무리 모아서 해봐도 역시 운입니다. 운. 운이 없으면, 어, 안 될 놈은 안 돼요. 될 사람은 되고요. 안 될 놈은 안 됩니다. 저 같은 놈은 안 되고 여러분 같으면 또 될지도 몰라요. 자, 부스트 시험 테스트였습니다. 에이, 젠장 기분만 잡쳤네. 감사합니다.